이천이십삼 학년도 부산대 약대 정시지역인재전형에 합격하려면 어느 정도의 점수여야 가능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대 약대는 이십삼 년도 정시지역인재전형 나군에서 열일곱 명 모집에 백육 명이 지원하여 육 점 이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부산대 자연계는 국어와 수학 탐구 영역 모두 표준 점수를 반영했습니다. 이십삼 년도 부산대 약대 수능 영역별 반영 방법은 국어 이십, 수학 미적분기하 삼십, 과탐 삼십, 영어 이십의 비율로 반영했습니다. 이십사 년도 입시에서도 국어 이십, 수학 미적분기하 삼십, 과탐 삼십, 영어 이십의 비율로 반영합니다. 이십삼 년도 부산대 약대 지역인재전형 이과 누백은 일 점 칠 퍼센트대 정도의 입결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부산대 약대 정시지역인재전형 합격 가능 점수를 보면 국어 선택 과목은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다고 하면 언매 원점수 구십일 점, 미적분 백 점, 영어 일 등급, 생명과학 일 사십 점, 지구과학 일 사십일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참고로 이십삼 년도 언매 일 등급 컷은 원점수 기준 구십일 점, 미적분 팔십사 점, 생명과학 일 사십이 점, 지구과학 일 사십이 점입니다. 언매 원점수 구십오 점, 미적분 구십육 점, 영어 일 등급, 생명과학 일 사십 점, 지구과학 일 사십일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구십일 점, 미적분 구십육 점, 영어 일 등급, 생명과학 일 사십이 점, 지구과학 일 사십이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구십일 점, 미적분 구십이 점, 영어 일 등급, 생명과학 일 사십삼 점, 지구과학 일 사십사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한편 영어 이 등급일 경우 과탐 원점수 일 점 정도의 감점 영향력입니다. 계속해서 언매 원점수 구십오 점, 미적분 팔십팔 점, 영어 일 등급, 생명과학 일 사십삼 점, 지구과학 일 사십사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구십일 점, 미적분 팔십팔 점, 영어 일 등급, 생명과학 일 사십오 점, 지구과학 일 사십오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구십팔 점, 미적분 팔십사 점, 영어 일 등급, 생명과학 일 사십사 점, 지구과학 일 사십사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구십팔 점, 미적분 팔십 점, 영어 일 등급, 생명과학 일 사십육 점, 지구과학 일 사십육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백 점, 미적분 칠십육 점, 영어 일 등급, 생명과학 일 사십칠 점, 지구과학 일 사십칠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미적분 칠십육 점으로도 합격이 가능한 이유는 과목별 표준 점수를 반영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위 점수들은 최종 합격 컷 근처 점수이거나 최종 컷 점수보다 약간 높은 점수로 합격이 가능한 정도의 점수입니다. 국어와 수학은 선택 과목에 따라서 원점수가 일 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걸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삼 학년도 부산대 약대 정시지역인재전형에서 어느 정도의 점수를 받아야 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